딸기를 사왔는데 딸기가 너무 금방 물러져가지고 딸기우유 만들어서 먹으려고요.
레시피는 따로 없고 그냥 제 느낌대로 만들게요. 근데 윗집인지 어딘지 모르겠는데 아랫집인지 모르겠는데 리모델링을 하는지 너무 시끄러워요. 제가 운동을 다녀왔는데 운동해서 뺀 칼로리? <laughs> 얘로 다시 다 섭취하는 듯 하네요. 근데 이거 처음 만들어서 먹어보는 건데 그렇게 맛이 있진 않네요. 밍숭맹숭하다고 해야 될까? 제가 설탕을 너무 조금 넣었나 봐요. 지금은 성경 필사를 하고 있는데 신명기를 쓰고 있어요. 자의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laughs> 제가 다니는 교회는 부활주일이 되면 이렇게 성경 필사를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쓸 성경이 신명기라고 해서 이렇게 성경 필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되게 유행 다 지난 다음에 뭐를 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몇 달 전부터 크로플에 대한 찬양을 되게 많이 봤었는데 지금에서야 빠져가지고 요즘 자주 만들어 먹고 있어요. 오늘은 아침 식사로 크로플을 먹으려고요. 진짜 며칠 전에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세상에 이런 맛이. 개인적으로 크로와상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기본 크로와상보다 이렇게 크로플로 만들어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또 두 개를, 얘는 전자레인지에 십 초만 돌릴게요. 저는 쿠진아트 와플 메이커를 사용하는데 크로플 만들기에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얘가 세워서 쓰는 와플 기계인데 크로와상에 버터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구우면 이 밑으로 기름이 다 새더라고요. 근데 또 얘를 눕혀서 사용하기는 또 불편하고, 그래서 크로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쿠진아트 와플 메이커 말고 눕혀서 사용하는 거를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오, 너무 맛있어. 크로플을 저는 먹어본 지는 얼마 안 됐는데 이 세상에서 진짜 크로플 안 먹어본 사람 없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음. 제가 처음으로 렌즈, 콘택트 렌즈 직구를 해봤는데 그게 오늘 도착을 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잘 왔는지. 콘택트 렌즈는 우리나라에서는 온라인으로 사고 파는 게 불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해외 직구는 불법이 아니래요. 제가 이거를 렌즈고고라는 사이트에서 일주일 전에 구입을 했는데 정확히 일주일 만에 도착을 했네요. 짠! 이렇게 두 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바이오피니티 쿠퍼비전이라는 콘택트 렌즈인데 제가 예전부터 썼었던 콘택트 렌즈인데 이번에 좀 저렴하게 구입해보고 싶어서 직구로 처음 구입해봤어요. 가격은 한 팩당 이만 삼천 원 정도였던 것 같고 배송비가 육천 원이었어요. 이거는 한 달용입니다. 아, 역시 좋네요. 제가 렌즈를 사용한 지 지금 십오 년째인데 점점 한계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안구 건조도 좀 있고 수술을 해야 되나 지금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는 중인데 한 달용 렌즈를 구입을 해도 사실 한 달 꽉꽉 채워서 사용을 하기에는 좀 뻑뻑한 게 좀 일찍 찾아오더라고요. 한 이십 일쯤? 그래서 정말 강력하게 수술을 하고 싶어요. 딱 잠에서 깼을 때 뿌연 그런 거 말고 말끔한 세상을 보고 싶은 그런 욕심? <laughs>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렌즈 초음파 세척기예요. 셀루미 초음파 무선 렌즈 클리너라고 적혀있네요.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렌즈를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필수품 같은 느낌.
제가 사용하는 아이패드 에어 포인데요. 오늘 필름을 바꿔보려고 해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종이 질감 필름은 랩시였는데 처음 왔을 때부터 불량이었어요. 여기 이렇게 기포 같은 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기포가 아니라 처음부터 찍힘이 있었어요. 다섯 군데나 찍힘이 있어서 교환을 해야 되나 하다가 교환이 귀찮아가지고 <laughs> 그냥 사용을 했었는데 이게 계속 눈에 거슬리더라고요. 그래서 필름을 계속 바꿀까 말까 하던 찰나에 제가 구독하고 있는 소방님 유튜브에서 이 슈피겐 종이질감 필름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응모를 했는데 당첨이 돼가지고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패드 에어 포 종이질감 필름을 교체해보도록 할게요. 소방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두 장이나 들어있어요. 여기에 붙이는 설명서가 있어서 이거를 보고 차근차근 잘 붙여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먼지예요. 아, 엄청 크죠? 아, 이거 너무 속상하다. 이렇게 종이 질감 필름을 새로 붙였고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좀 더 랩시보다 까끌한 느낌인 것 같아요. 뭔가 그 종이 질감 필름에 그 화면이 약간 자글자글한 느낌? 그런 거는 있는데 화질이 더 랩시보다 선명해진 것 같기는 해요. 굿노트에 들어가서 근데 여기에 먼지가 엄청 큰 게 들어간 게 좀 눈에 확 튀긴 하네요. 랩시보다 훨씬 더 까끌거리는 느낌이 심해서 펜촉이 금방 닳을 것 같아요.